세례 요한의 증거. 오늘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메시지 제목입니다. 어, 더 정확히 말하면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아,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의 아, 증거라 어, 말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못 보고 또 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면 우리는 자꾸 어, 이 딴짓을 하죠. 재미난 게 그 사람들이 예배드리고 힘을 얻으면 꼭 딴짓을 해요. 예배드리고 힘 얻으면 어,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집중해야 되잖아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요, 축복 달라고 하고 응답 달라고 얘기하면서 뭐 하냐? 받으면 꼭 딴짓을 해요. 이게 오래된 문제입니다. 또 축복을 안 해주면 어떻게 합니까? 도망가요. 응답이 없어, 축복이 없어, 도망가요. 아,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어, 얻어먹을 것, 받아낼 것이 없다 생각하고 도망칩니다. 어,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성도님들은 축복이 와도 축복이 없어도 상관없는 어, 영적인 힘을 누리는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이 초대교회를 엄청나게 축복하셨잖아요. 이 초대교회를 하나님은요 엄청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가 부흥합니다. 어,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 초대교회가 중세교회가 되면서 이 중세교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 중세교회가 타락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싸우냐면 누가 더 어, 많은 걸 누리느냐, 그걸 가지고 싸워요. 그게 무슨 싸움입니까? 기싸움이죠. 누가 더 세냐. 그래서 교황과 황제가 이 기싸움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 현장에서 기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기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성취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또 여기서 머물지 않죠? 어, 이 종교개혁, 중세교회의 기싸움하는 걸 보면서 이 기싸움 속에서 복음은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종교개혁을 마틴 루터가 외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그리스도를 깨닫도록, 그리스도로만 구원 얻는 것을 진짜 알도록, 다시 초대교회 축복 속으로 돌아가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죠. 그런데 이 종교개혁 이후에 지금 현대교회들, 이 현대교회들은 지금 뭐 하고 있냐? 누가 더 먹느냐? 밥그릇 싸움하고 있어요. 이게 어, 너무 저급하게 표현했겠지만 자세히 보면 밥그릇 싸움입니다. 우리가 이런 어, 교회의 상황을 후대에게 물려줘서는 안 되겠죠. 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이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에게 뭘 원하실까요? 그걸 오늘 찾아내셔야 됩니다. 어, 지난주 말씀에 가장 중요한 키가 뭐였습니까? 모든 상황 이전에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이게 여러분의 기준이 돼야 된다고 지난주에 얘기했습니다. 여러분이 문제 당하기 전에, 여러분이 갈등과 시험 당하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먼저 계셨음을, 성삼위 하나님께서 먼저 계셨음을 기억하시라는 거죠. 어, 하나님은 절대 계획 없이 여러분에게 어, 의미 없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작고 큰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세례 요한이 받은 응답, 이 응답이 회복돼야 됩니다. 어, 세례 요한이 어, 뭐 어떻게 살았느냐보다 세례 요한이 무엇을 가지고 있었느냐가 중요합니다. 사람은 가진 것으로 보게 되어 있고 본 것으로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심에, 여러분 어, 또 삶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어, 눈이 되어지고 선택이 되어지고 행동이 되어집니다. 어, 세례 요한이 뭘 가지고 있었는지 여러분이 그걸 어, 체험하셔야겠죠. 어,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어, 지금 계속 확인하고 있지만 어, 이 세례 요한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우리는 압니다. 어, 세례 요한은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이 제사장 반열에 들어 있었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여자가 낳은 중에 이보다 큰 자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어, 이 세례 요한은 이런 고백을 해요. 그는 흥하여야 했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고 고백합니다. 더 중요한 건 오늘 본문에 또 나와 있죠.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나는 그의 신발끈도 감당하기 힘들다. 정확히 깨닫는 겁니다. 이 세례 요한 같이 여러분들이 오늘 어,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게 내 것이 되어지면 여러분이 보는 게 달라지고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하나님은 지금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의 모든 성도님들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점검하기를 원하셔요. 무엇에 여러분이 영향받고 있는지. 어, 하나님은 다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집중하는 비밀과 힘이 없어서 계속 속게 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뭘 가지고 있었는지 이 신앙 고백과 예수님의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이렇게 대충 짐작을 한다면 어, 조금 일 번, 이 번, 삼 번을 가지고 어, 정확하게 정리를 해야겠죠. 세례 요한이 뭘 가지고 있었냐? 교회가 놓치고 있던 것을, 교회가 놓친 것을 세례 요한은 가지고 있었어요. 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요, 놓친 거죠. 그리고 어, 중세 교회가 놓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 많은 교회들이 놓친 겁니다. 뭘 놓쳤습니까? 그리스도가 무엇인지를 놓친 거예요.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었고 그리스도를 깨달았고 그리스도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신발끈 감당하기도 어, 감당할 수도 없다라고 고백하지요. 어, 이걸 깨달아야 흑암이 무릎 꿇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 어, 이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사람의 말에 의해서 어, 우리는 또 속을 수밖에 없게 되어지죠. 두 번째, 어, 세례 요한이 무엇을 알았고 무엇을 가졌냐? 세례 요한은 성령 충만을 가진 자였습니다.
언, 언제부터 가졌냐고 성경에 나오냐면 어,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을 가졌다고 나와요. 모태에서부터. 얼마나 하나님 앞에 어, 이렇게 어, 이 축복을 받았는지. 어, 이, 어, 이 성령 충만의 능력이 뭔지 이 알았던 그 태 속에서부터 알았던 세, 세례 요한은 나와서도 하는 말이 뭐냐면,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들이 무, 물을 때 네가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데 어떻게 세례를 베푸냐라고 그런 질문들을 할 때 어, 너는 도대체 누구냐? 어, 이 질문을 할 때 자기가 누구인지를 성령 충만하여 똑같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오죠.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그 말은 뭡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영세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곧게 하기 위하여 준비하신 존재라는 걸 알았던 거죠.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요. 말씀의 성취의 도구다라고 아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세례 요한과 같이 성령 충만의 능력을 가지고 알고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령 충만의 능력이 무엇과 연결이 되어집니까? 반드시 이삼칠하고 연결되어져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광야 생활, 또 라시, 나실인의 언약, 이걸 다 가지고 어 이제 물 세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자기는 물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실 이가 성령의 세례를 줄 거라는 걸 증거하죠. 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세례 요한은 무엇을 알았냐? 하늘 보좌의 축복에, 하늘 보좌의 에, 그 보좌에 들어가는 비밀을 알았던 자입니다. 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무슨 상황을 만나든 보좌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비밀을 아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보좌 속에 들어가는 비밀을 알았던 이 세례 요한은 어떤 상황이 와도 두렵지 않았어요. 상관없었어요. 어, 세례 요한과 같이 이 보좌의 비밀 속에 들어가는 성령 충만의 능력을 갖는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니까 이 보좌의 축복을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이렇게 누리고 전달하는 비밀이 있었던 거죠. 어, 이 보좌화로 말미암아 하늘 군대 움직일 줄 알았고 어, 세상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았고 더 중요한 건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어, 소개하였고 증거하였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세 번째 뭘 가지고 있었느냐? 자기 사명을 아는 자였어요. 더 정확히 말하면 자기의 미션을 알았습니다. 내가 어, 뭐 하다 죽어야 되느냐. 자기 죽음의 의미를 알았어요. 내가 뭐 하다 죽어야 되는지 그 의미를 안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게 미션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뭐 하다 죽어야 되는지 알았다니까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르기 때문에 방황하는 겁니다. 어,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모든 어, 핵심 멤버들이고 또 현장에서 어, 이 전도 운동하는 분들은 내 인생의 죽음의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세례를 통해서 어, 이 보좌화의 축복을 증거했던 이 세례 요한은 천국 복음 이거를 전파하는 미션을 확실하게 누렸어요. 어, 그리고 이 제사장의 사명을 알고 어, 실제로 이 제사장 사명을 그 당대에 감당했던 자입니다. 그리고 어, 왕의 왕 앞에까지 서서 어, 증인이 되어지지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말하는 것을 그 왕이요 굉장히 신뢰하면서 두려워하면서 결국엔 감옥에서 풀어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왕 앞에 서서 정확한 걸 얘기했다니까요. 근데 세상은요 얼마나 무능하냐면, 무지하고 무감각하냐면 알려주는데도 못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듣는데도 깨달아지는데도 못 믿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못 믿어요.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기 때문에 믿어지는 겁니다. 세상에 여러분 똑똑한 사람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믿지도 않는데 성경을 분석하고요, 성경을 웬만한 목사들보다 더 자세하게 보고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요 성경을 다 읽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가 깨달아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다 읽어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왕 앞에서도 어 이제 증인이 되어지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 사명을 알았어요. 미션을 알았습니다. 자기가 뭐 하다 죽어야 되는지 죽음의 의미, 천국 복음 전파에 대한 확실한 내용, 그리고 왕 앞에서까지 정확하게 전달하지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론을 딱 내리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걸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집중하기를 바라셔요. 근데 더 정확히 말하면 이 집중을 지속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 세례 요한과 같이 어, 우리 어, 모든 그 증인들이 하나님께서 위에서 주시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삼구삼은요, 지금 그냥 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에요. 우리의 영적 현주소예요. 우리가 절대 놓치지 않으면 아, 놓치면 안 되는 어, 이, 이, 이 지금 하나님의 어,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붙잡고 여러분이 힘을 사실적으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어, 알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면 반드시 이삼칠 어, 치유 서밋을 감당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뭡니까? 이삼칠 치유 서밋, 이걸요 비대면 대면화 시키는 거예요. 불신자들도 하고 있어요. 불신자들이 한 작품 만들기까지 얼마나 집중할까요? 아, 불신자보다는 이 영적 세계에 대한 가치를 알고 여러분들은 그 영적 세계의 가치를 풍성히 누리는 증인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가 놓친 것을 가졌던 세례 요한, 성령 충만의 능력을 가졌던 세례 요한, 자기 사명, 미션을 정확히 가졌던 세례 요한과 같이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성도님들은 세 가지를 반드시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언약, 보좌화라는 정확한 능력과 비밀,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이삼칠 치유 서밋의 비대면 대면화의 미션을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을 지속한다면 하나님은 이삼칠 오천 종족, 빈 곳, 버려진 곳, 죽어가는 곳을 몰아가지고 오실 겁니다.
그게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이 공부하는 현장이 되고 일하는 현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사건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올지 모릅니다. 천국은 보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비밀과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세팅이 돼야 돼요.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래야 딴짓 안 합니다. 축복 온다고 딴짓 안 하죠. 또 축복 없다고 도망치지 않습니다. 끝까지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하는, 그 세상도 안 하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세상도 안 하는 기싸움, 세상도 안 하는 밥그릇, 밥그릇 싸움, 그, 그걸 초월하게 되어지죠. 우리가 양보하는 것이 아니라 양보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 이 힘과 비밀을 가진 사람은 양보하는 게 아니라 양보가 되어져요. 수용하는 게 아니라 수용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복음은 뭐냐면 수용하고 양보하는 게 아니라 수용이 되어지고 양보가 되어지는 게 복음을 누리는 자입니다. 초월이 되어지는 거죠. 왜? 먼저 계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성삼위 하나님이 누려지니까. 그래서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성도님들은 오늘부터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정시 기도를 하셔야 돼요. 이건 어, 뭐 특별하게 막, 막 부르짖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깊은 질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엇에 대한, 본질에 대한, 하나님의 것에 대한 깊은 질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향하여 이 질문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의미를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놓고 이, 이 하나님의 의미를 찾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신 말씀과 언약들, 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요 묵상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 영혼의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복이 아니라 집중이죠. 그래서 묵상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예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묵상이 되는 사람은요, 예배가 달라요. 여러분이요, 주일날 예배 드리기 전에 이거 하고 와보시라니까? 이거 하고 예배 드려보시라니까? 예배가 완전히 달라요.
살아있는 예배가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보여질 만큼 확신이 되어져요. 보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이 순서 순서에 그 순서 순서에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들려져요. 그러니까 예배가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를 열 개 드린다? 안 피곤합니다. 어, 아멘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주일날 열 개 예배를 드려도 안 피곤한 거예요. 네. 그 뭐 그것뿐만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실제로 누려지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피곤한 건 왜 피곤하냐? 실제로 이게 안 되기 때문에 피곤한 거예요. 이게 되는 사람은요, 사람을 만나도 뭐 그런 사람이 있어. 사람을 만나면 기가 빨린데 절대 기 안 빨립니다. <laughs> 뭐, 뭐 말을 많이 하면 뭐, 어, 뭐가 어떻다. 절대요. 말 많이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만 말하면 오히려 더 행복합니다. 그죠? 하나님이 주신 걸 말 안 하니까 피곤한 거예요. 이 주일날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서 일주일 내내 예, 주일 예배를 두고 이걸 해보세요. 그러면 예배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이 칠 대 여정 중에 가장 마지막에 예배를 얘기했어요. 왜? 사람들이 예배를 너무 우습게 한다. 교회와 기도를 너무 우습게 한다. 예배와 교회와 기도는요, 모든 축복이고 마지막 어, 진짜 큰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걸 통하여 가치를 발견하는 게 예배예요. 그만큼 어, 우리는 지금 예배를 어, 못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제대로 누리셔서 비대면 대면으로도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성령은 지금도 말씀을 가지고 시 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깊은 곳을 통달하며 역사하고 계셔요. 누구에게 성령이 역사하십니까? 하나님께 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집중과 반응을 하는 사람에게 성령은 역사하시죠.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을 하셔야 돼요. 사람이 원하는 반응, 세상이 원하는 반응, 사단이 원하는 반응. 오늘도 구역공과 메시지 듣는데 사람들이 싸우는 거 보면 자기 잘못은 없어. 늘 남의 잘못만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잘못됐죠. 늘 자기는 괜찮아. 근데 남이 이상하다. 그런 식으로 살아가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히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세례 요한처럼 누려야 돼요. 그러면 교회가 놓친 것, 그리고 성령 충만의 능력, 그리고 나의 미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정확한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가야 됩니다. 칠 대 여정을. 우리는 남겨야 됩니다. 칠 대 여정을. 그래서 이걸 지금 비대면으로 남기고 또 시스템으로 남기기 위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큰 어떤 땅이라든지 건물 이전에 현장에 개인에게 이게 세팅이 되고 현장에 세팅되어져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걸 담을 수 있는 건물도 땅도 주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뭐냐면 늘 축복 달, 축복 달라고 하고 축복 오면 딴짓하고 축복 없으면 도망가는 그걸 끊어버리는 세팅을 해야 됩니다. 막 커지고 부흥하고 응답받으면 막 기싸움 하는 거예요, 서로. 그거 끊어버려야 돼요. 그거 끊는 세팅을 해야 돼요. 그 커져도 상관없어요. 없어져도 상관없어요. 밥그릇 싸움하는 그걸 끊는 세팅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먼저 계시고 함께 계시고 모든 것에 영원토록 역사하시는 그게 세팅이 돼야 돼요. 그게 이십사로 세팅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메시지 할 때마다 느끼지만 굉장히 편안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뭐 크게 설명할 것도 없고 언약만 얘기해도 다 알아듣고 어, 포럼을 해주시니까 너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시간 제 영혼을 소생시키는 진심을 다하는 예배를 드려요. 뭐 일 부, 이 부가 뭐 그렇지 않다라는 건 아닌데 제가 직접 찬양 인도하지요, 예배 인도하지요 하니까 저도 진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찬양해요. 아까도 준비, 준비 찬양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예, 본 예배 들어가기 전에 한 십 분 동안 찬양한데 가사는 부르고 있는데 머릿속에는 내일 청년 수련회 어떻게 진행하냐 <laughs> 이러고 있어요. <laughs> 내일 청년 수련회 과연 싱어들이 올 수 있냐. 지금 막 갑자기 토요일 저녁에 신속항원 검사 받으러 가니까 주말에 병원이 엽니까? 그러니까 막 애들이 막 찾아보다가 아, 목사님 이번에 죄송해서 뭐 함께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 이걸 어떻게 때우냐, 아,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제가 발견한 거예요. 야, 너 지금 찬양하고 있는데 왜 청년 수련회 생각하고 있어? 가사에 집중해. 그러면서 또 찬양하고. 저도 그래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가사에 집중하고 순서 순서에 집중하고 대표 기도자의 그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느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어 말하자면 어 진짜 함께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마음에 바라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이 예배가 사실 드리고 나면 너무 어 편안하고 참 감사하고 아, 한 주간의 모든 것, 또 한 주간의 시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어떤 어, 저에게는 확정하는 그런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칠십 어, 제자를 두고 칠십 인 현장을 두고 이제 이 한 분씩 한 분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진짜 이 사모늘의 맛을 보셨고 진짜 전도를 이해하셨고 대단한 걸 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함께할 분들을 모셔서 우리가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가면서 칠십 이 지역 그리고 칠십 종족, 칠십 나라를 향한 열두 어, 사도 교구 이 응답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삼칠 온라인 이 지교회가 정말로 이 시대에 비대면 대면화 시키는 플랫폼으로 축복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세례 요한을 통하여 인류의 어, 정확한 것을 증거한 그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우리 이사, 어, 이 핵심 멤버들의 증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어, 이 그 교회가 놓친 것 이것을 가지고 어, 누리며 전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능력을 알고 나의 미션을 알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을 지속하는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